안녕하십니까? 엔젤시스템입니다. 투약일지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투약일지 수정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기록할 어르신을 선택을 하면 기록된 내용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 기록을 했다 하더라도 잘못된 것이 있으면 확인하고 수정을 해야 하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어르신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르신 선택 후에 제공자와 시간을 입력했을 때와 동일하게 수정하고 수정하고 이와 같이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내용이 바로 수정됩니다. 기본적으로 등록된 내용을 확인하고 제공자나 시간 등을 수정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개별적으로 수정할 수도 있고 전체 어르신의 화면을 확인해 가면서 수정할 수 있는 전체 화면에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등록과 수정은 기록 방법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등록하는 화면과 수정하는 화면은 모두 동일한 화면을 제공하고, 잘못 등록했을 때에 선택해서 수정하고 시간도 수정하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눌러야 최종적으로 적용된다는 점 확인하시고 등록되었습니다라는 화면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